안녕하세요, 이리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아이클레이로 선생님 초간단 액괴 만들기 그거 방법으로 해볼 텐데요. 지금 이걸 제가 이거 하나를 만들었는데 이게 너무 이상하게 됐거든요. 지금 이렇게 소다를 많이 넣기도 했고 물을 많이 넣기도 했고 양 조절 잘못하기도 했고, 그래서 이 정도의 아이클레이를 빼먹었습니다. 네, 지금 양 진짜 아니고 물도 이 정도, 그리고 숟갈, 좋은 풀, 소다, 그리고 클레이 만드니까 제일 중요한 클레이. 저는 색을 하얀색이 너무 적어가지고 지금 어떤 색이 제일 나을까요? 고민하다가 저 파란색을 많이 썼지만 이렇게 높이나 그런 거 봤을 때 저는 노란색을 사용할게요. 대신 빨간색도 좀 넣고 약간 주황색 느낌의 노란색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빨간색을 따서 조금 이 정도? 지금 제 케이스 때문에 좀 가려도 이해해주세요. 이게 물에 맞춰야 되니까 한 이 정도 넣어주시고, 노란색은 한 이 정도? 이 정도 넣어줄까요? 이거를 하다가 좀 추가하면 되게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물은 그리고 따뜻한 물이 좋습니다. 저는 지금 많이 따뜻하진 않은데 지금 이건 끓는 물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많이 안 따뜻해요. 그냥 찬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 조금 따뜻한 찬물? 네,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일반적인 딱 세수 정도 하는 그런 수도물이에요. 네, 이렇게 클레이는요, 물을 클레이에 반 정도 넣어주셔야 되는데 지금 저는 물이 클레이에 비해서 좀 많거든요. 지금 제가 이거 얇잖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넣어볼게요. 이렇게 클레이는 펴서 넣어주시는 게 더 잘 녹습니다. 그리고 또 물이 지금 식었어요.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게 근데 지금 이렇게 저는 일부러 녹이고 있지만 아이고, 물이 흘러네. 그냥 두시면 녹아질 수도 있어요. 이게 몇 시간 정도 두시면. 이걸 놓고 학교에 가시던가 아니면 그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방학 때는 학원을 가기 전에 이렇게 해놓던가.
뭐 학원이나 학교 안 갈 때 방학 전 얘기지만 잘 녹여주세요. 저번 거는 약간 2층 점토 되듯이 됐거든요. 그래서 잘 안 됐거든요. 저번 거는 되게 근데 하나 좋은 점은 단면이 되게 예쁘게 됩니다. 약간 녹아지고 있습니다. 물 색깔이 이제 살짝 클레이 색으로 변하고 있다는 건 녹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조금만 더 이렇게 녹으면 될 것 같네요. 봐봐요. 클레이 색이 되고 있잖아요, 물이. 그러면은 이제 곧 있으면 녹아진다는. 지금 물이 너무 차가워졌어요. 아까보다. 되게 따뜻한 물, 뜨거운 물 수준으로 해야 되거든요. 끓기 좀 그림자. 근데 지금은 이것 때문에 너무 불편하시죠? 잠시만요. 제가 이거 빼고, 네, 빼고 왔습니다. 빼는 게 훨 낫죠? 아까 전에 빼야지 빼야지 했는데 자꾸 까먹어서. 방송하기 전에는 이게 그 뭐지? 전에는 이게 케이스가 여기 그 뭐지? 거치대에 안 들어와가지고 케이스를 끼면 거치대에 안 들어와가지고 항상 케이스를 빼고 했었거든요. 그리고 그거는 또 귀찮고 안 되는 거라서. 근데 지금은 너무 없으니까 안 돼요. 일단 이렇게. 이렇게 잘 녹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되게 안 녹아지네. 제가 녹이고 오겠습니다. 녹이고 올게요. 제가요, 물을 데피고 왔어요. 이게 클레이를 빼고 물을 10초 정도 돌리고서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오, 녹고 있어요. 이번에는 2층 점토 같이는 안 될 것 같아요. 될 수도 있고 <laughs> 장담은 못하겠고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늘어나는 거 보면 쭉쭉 이렇게 늘어나잖아요. 이렇게 되는 경우엔 잘 안 되긴 한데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뭔가 이번에도 2층 점토가 될 것 같은 예감은 아니겠죠? 응, 아닐걸요. 저는 그렇게 화면을 멈춰놓고 저 혼자 하는 거를 그렇게 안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전자레인지에 물만 데피고 왔습니다. 네, 잘 녹여주세요. 살짝 옆으로 가져올게요. 너무, 너무 끝쪽에 있어서. 이번에도 근데 약간 2층 점토가 되어가고 있네. 근데 봐봐요. 이렇게 약간 물이 이렇게 사라지고 클레이만 남는 거거든요, 원래는. 이렇게 뜨면 이게 물이 되게 줄어들었잖아요. 그것처럼 이렇게 돼야 되는데 2층 점토는 물이 왜 안 줄어들고, 이거는 완전히 거의 물이 없다시피 하고 클레이잖아요. 근데 2층 점토처럼 되는 경우는 위에 클레이가 둥둥 떠다니고 그리고 밑에 그 뭐라 하냐, 물이 있는 경우. 이렇게 이런 경우는 녹아진 경우네요. 물이 녹아진 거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 지금 이게 지금까지 제가요, 이게요, 처음에 이렇게 되다가 갑자기 세네 번째부터 갑자기 안 되는 거예요. 동영상 찍으려고 했으니까. 일단 이렇게 물풀을 넣고 다시 섞어줍니다. 쉐키! 봐봐, 이렇게 완전히 녹아진 듯이 이러죠. 거의 물처럼. 신기하게 물풀만 넣으면 이렇단 말이야. 물풀 좀 더 넣을게요. 응. 이게 뜨거운 물에 물풀 넣으면 안 되나?
이렇게 거의 물이다시피 여기서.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소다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살짝 이제 또 걸쭉해졌어요. 아주 약간. 제가 소다를 너무 적게 넣어서 그런가. 소다를 지금 살짝 많이 넣긴 했는데 이번에는 이 정도 넣어주셔야 될 것 같네요. 제가요 이번에 이렇게 조금만 한 이유가요. 예를 들어 지금 높이? 지금 안 보이시는 이 정도 되거든요. 이 정도의 시작인데 얘가 막 여기까지 이렇게 부풀어 버린 거예요. 그래서 막 넘치려 해가지고 이번에는 제가 조그만 거예요. 풀어 넣어야겠네. 물 풀어갖고 너무 쬐깐해서. 그래요. 걸쭉하죠, 이제. 이게 딱 섞는데 느낌이 아까는 물이었다면 지금은 약간 죽? <laughs> 네, 봐봐요. 이렇게 뜨면은, 이렇게 섞으면은 여기 이렇게까지 이렇게 안 되고 그러잖아요. 근데 물 같지 않고 진짜 딱 죽이에요. 걸쭉. 소다를 조금만 더 넣으면 될 것 같네요.
봐봐, 이렇게 뭉쳐졌죠? 뭉쳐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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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선행이 언니도 만든, 이번에도 소다가 살짝 많이 들어간 것 같은 이런 점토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근데 아까 거랑 별 차이를 못 느끼겠는 건 제 기분 탓이겠죠? 아까랑 똑같은 것 같은 이 기분. 어쨌든 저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아까 거에 비해서는요 엄청 좋아진 거예요, 이 정도면. 아까 거는 아예 녹아지지가 않았어. 그 상태로 제가 뭉친 거예요. 이거는 뭉쳐지기라도 했지 저거는 거의 소다를 들이부었어요. 이것도 소다를 많이 넣은 것 같지만 오, 랩도 꽤 되네요. 근데 이렇게 물이 묻는다는 점. 얘는요 지금 물을 빼서 그런데 이렇게 뚝뚝 잘리고 이렇게 돼요. 완전 딱딱 이런 느낌이면 얘는 약간 되게 이렇게 잔잔하고 이래요. 네, 다릅니다. 확연히 달라요. 약간 근데 공통점은 둘 다 손에 물이 너무 <laughs> 많이 묻는다는 점. 방법은 똑같이 했거든요, 두 개를. 그러니까 손에 너무 많이 물이 많이 묻어요. 이게 소다를 많이 넣어서 그런 것 같네요. 소다를 많이 넣으면 이렇게 끊어지고 그러거든요. 꼭 소다를 넣으면 뭉쳐지긴 하는데 안 넣는 걸 제가 추천하는 이유예요. 그러면 안녕.